오늘은 소고기, 소고기 드라이에이징 한번 해볼까 합니다. 소고기 중에서도 갈비, LA 갈비로 잘라서 발효 숙성도 하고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시중에 파는 LA 갈비용이라고 들어오긴 했는데 좀 아닌 것 같고요. 이 LA 갈비는 좀 그래도 좀 두툼하게 살도 붙어 있고 뭔가 좀 고기가 있네요. 지금 건막 벗기고 뭐 등등 뭐 기름 제거 등등 손질들 좀 하고 발효 숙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이상한 게 이 수입 갈비들이 뭐 누린내가 난다, 고기가 질기다, 뭐 별별 이상한 말들을 많이 하네요. 뭐 이 업체는 잘 아시겠죠? 뭐 우리나라에서 드라이에이징계 뭐 지존으로 인정되고 있는 업체고요. 이 업체와 제가 같이 지금 기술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업체에 저는 고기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정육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이 정육 선수님들의 손을 빌려서 손질을 지금 하고 있고 고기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에 이런 훌륭한 업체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맨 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저는 좀 사람이 조금 이상한지 <laughs> 이웃이 잘 되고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밥이라도 같이 뭐 한 그릇 얻어먹어도 떳떳하고, 뭐 저는 한 번 사고 그쪽에서는 열 번 사도 뭐 마음이 불편하지가 않으니까요. 일단 발효 숙성된 이 LA 갈비를 LA 갈비용으로 같이 썰어 들어갑니다. 뭐 썰어서 발효 숙성하면 아무래도 조금 빨리 발효 숙성이 될 것이고요. 뭐 발효 숙성해서 썰어도 되고요. 고기 질이 어떤가요? 지금 칠 일 발효 숙성한 것인데 뭐 생각보다는 괜찮아 보이지 않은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칠 일 발효 숙성한 것이고, 이 고기의 절반은 어, 에이징 업체에서 한 것이고 절반은 내가 한 것이고, 이 두 가지를 지금 같이 시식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관계자들 모여서 지금 시식회를 하는 중입니다. 미식회가 아니고 시식회요.
<laughs> 뭐 빠질 수 없는 것 있죠. <laughs> 다양하게. 어떤가요? 이 발효 숙성한 고기가 칠 일이 되었습니다만 생고기 못지않게 쫀득쫀득하고 아주 윤기가 살아있고 쫀득쫀득 찰집니다. 구워보면은 뭐 관계자분들 한결같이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수입 갈비가 맞느냐? 정말 좋다, 부드럽다, 맛있다. 이것은 제가 제 아리차가 제 손으로 한번 처음, <laughs> 처음 발골하고 지금 하는 중인데요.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아, 갈비뼈 도려내는데 참 힘드네요. 그래도 처음 한 것 치고는 뿌듯합니다. <laughs> 내 손으로 발골해서 한번 먹어봅니다. 저는 언제나 이 아침에 고기 먹고 아침에 술도 한잔하고 아침 시간을 잘 활용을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근데 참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한결같은 얘기가. 너, 이럴 수가 있나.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다. 한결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좀 뭔가 잘못됐나 해서 내 혼자 다시 또 이런 맛을 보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로 맛있습니다. 어떻게 먹어도 맛있고요. 직화 숯불로 해도 맛있고 팬에 구워도 맛있고 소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소고기도 저희가 발효 숙성하면 고기가 한마디로 숙, 발효 숙성한 고기가 사육 사시미 고기처럼 쫀득쫀득하고 찰집니다. 이 근막에 붙어있는 살고기, 근막 제거를 안 했는데도 상당히 맛있고요. 이 양념들은 제가 개발한 고기 양념들입니다. 물론 소금도 고기 전용 소금이고요. 한마디로 굿!